오늘의 현장은 춘천이고요. 여기는 고객님이 사시는 집이고, 그리고 저 아래는 펜션이에요. 그리고 오늘 작업은 여기 기둥자리를 팠는데 여기까지 네 짝 접이가 들어가고요. 총 거리는 육천삼백오십입니다. 경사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돌림 시공을 들어갈 거예요. 깊이는 보시다시피 저희가 지금 팔백을 팠어요. 문이 목재문이라 무거워요. 좀 깊이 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석축을 따라서 실을 띄워놨는데 이렇게 갈 거예요. 일부 지금 세워놨는데 기둥을 세워놨습니다. 이제 석축에다가 자리를 잡아서 용접을 하고 했습니다. 이틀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목재문 하나를 달았어요. 여기는 높이가 천오백이고 문자는 육 인치고요. 높이가 천오백. 그래서 한쪽을 달아놨고 이제 또 한쪽을 달 거예요. 달고 보시면 이쪽에 목재를 들면서 작업을 다 하고 있어요. 그리고 위에 라인은 다 맞췄습니다. 저쪽 끝에서부터 해서 일자로. 목재라 단차가 있으면 조금 보기가 안 좋아서 일자로 전부 다 맞췄어요. 네, 대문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이쁘게 됐는데 아래쪽이 단차가 있어요. 저희가 이쪽은 최대한 낮게 사전을 내렸습니다. 바닥에서 사전 뜨고요. 갈수록 백삼십 정도가 단차가 있어서 이렇게 뜹니다. 그래도 최소치로 뜨게끔 했기 때문에 어, 이쁘게 잘 나왔네요. 이렇게 나오는데 이쁘게 일자로 나왔습니다. 일자로 나가는 거고, 이렇게 꺾이는 부분은, 약간 꺾이는 부분은 돌 때문에 석축이 하는 작업이라 돌이 들어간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살짝씩 꺾여요. 작업이 끝났습니다. 높이 천오백, 문은 네 짝 접이, 아트 접이 문이고요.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포인트를 줬어요. 두 줄 띄어서 이쁘게 다 막는 것도 좋지만 위에 이렇게 포인트를 주는 것도 추천하는 바입니다. 사생활 보호 위해서 다 막는 게 좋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하는 게 크게 지장이 없다면 포인트를 주는 것도 나름대로 이뻐 보여요. 총 스물세 개간입니다. 스물세 개간 나왔고요. 이렇게 코너 깎이는 부분은 돌을 피해서 안쪽으로 넣어줘 드렸고, 이렇게 산 끝까지 갑니다. 라인이 일자로 나갑니다. 보시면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계단식이 아니라 일자라서 보기 좋아요. 물론 아래 단차 부분은 다 별도로 마감을 하고 이렇게 나갑니다. 그리고 위에 포인트를 줘서 이렇게 이쁘게 나가고요. 그리고 이렇게 석축에 다 작업을 했어요. 하고 모두 막고 위에만 포인트로 했습니다. 석축 작업이라 라인이 아주 일자로 나오진 않아요. 보시면. 그래서 최대한 맞춰서 일자로 나가는 게 좋아요. 그래야 이뻐 보입니다.